만일 성경을 단지 두 개의 큰 대륙을 가진 지구라고 생각해 볼까요? 구약의 대륙과 신약의 대륙. 구약은 신약보다 더 크고 더 어둡습니다. 탐사가 덜 된 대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구약의 대륙에서 갖게 되는 문제는 때때로 우리가 안내 없이 또는 지도를 갖지 못한 채 그 대륙의 어느 곳에 있게 된다는 것이죠. 단지 우리는 역사, 체험, 그리고 예언에 관한 간략한 정보만 지난 시간을 통해서 알았을 뿐입니다. 오늘 구약 성경에서의 열두 시대에 대한 로드맵, 도로 지도를 그려볼 것이에요. 주제별로 보면 구약과 신약은 모두 똑같은 세 가지 주제를 갖고 있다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여러분은 이제 이 세 가지 주제가 무엇인지 말씀할 수 있습니다. 역사, 체험, 그리고 예언이죠. 구약은 이 세 주제가 순서대로 열일곱 권, 다섯 권, 열일곱 권의 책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도 아셨을 겁니다. 처음 열일곱 권의 책들을 통해서 성경의 역사가 나머지 이십이 권, 즉 시가서와 선지서가 보충되어진다는 것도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어요. 총 열일곱 권의 스토리를 스물두 권이 보충하고 있는 구약의 구조입니다. 열일곱 권의 스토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에서부터 바벨론의 포로 생활 후에 예루살렘 재건까지의 내용이 있는 것이에요. 에스라, 느헤미야와 에스더로 된 예루살렘 재건에 대한 세 권의 책은 구약 역사의 마지막 부분을 현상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모든 내용은 역사적으로 왼쪽에 있는 역사서 책들의 한 부분에 해당되는 것이에요. 에스더와 마태복음 사이의 이십이 권의 책은 창세기부터 에스더까지의 여러 시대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역사서는 시대 순으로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하나의 계속적인 이야기에 관련되어 있죠. 그러나 체험과 예언의 책들은 주제별로 묶여 있고 앞서 완성된 역사적 내용의 여러 가지의 정보가 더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아는 바와 같이 처음 다섯 권은 율법서나 모세 오경이라고 부릅니다. 예언서들 중 처음 다섯 권은 묶어서 대선지서라고 부르고 나머지 열일곱 권을 소선지서라고 합니다. 이렇게 부르는 것은 처음 다섯 권이 더 중요하거나 하나님의 영감을 더 많이 받았기 때문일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는 단지 대선지서가 소선지서에 비해 훨씬 더 분량이 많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예레미야서 한 권이 소예언서 열두 권 전부보다 더 깁니다. 이사야서와 에스겔도 마찬가지로 소선지서 열두 권 전부와 몇 페이지 정도의 차이의 분량이 비슷할 뿐이에요.
구약 성경이 다섯 권씩 세 묶음으로, 열두 권씩 두 묶음으로 나누어져 있음을 주목하십시오. 역사서 중 처음 아홉 권이 바벨론 포로 생활의 이전의 것이고, 소선지서 중 처음 아홉 권이 역시 바벨론 포로 생활 이전의 것으로 서로 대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열여덟 권의 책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의 이전의 라는 것이죠. 그리고 역사서의 나머지 세 권과 소선지서의 나머지 세 권은 바벨론 포로 생활 이후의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구약 성경이 완전히 상호 대칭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찾아볼 수 있어요. 여러분에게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이스라엘에는 몇 지파가 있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몇 명 두셨죠? 구약 성경의 역사는 몇 개의 역사적 시대로 되어 있을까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모두 열두입니다. 구약 성경 서른아홉 권 모두를 아래와 같이 열두 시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열한 권의 책은 기본 골격을 이루면서 열왕기하와 에스라 사이에 바벨론 포로 시절이 있음을 주목하십시오. 이 열두 시대는 역사의 흐름이 급속히 전개되어 나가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열한 권의 책은 순서대로 읽으면 구약의 역사에 대한 끊임없는 흐름을 알 수 있게 되죠. 이 열두 시대를 통한 역사를 보십시오. 창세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완전한 환경 속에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죄로 인해서 세 가지 큰 심판이 이루어지죠. 에덴, 노아의 홍수, 바벨탑 사건입니다. 이후에 하나님은 히브리 민족의 조상들에게 초점을 두셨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및 요셉. 창세기 끝에서는 모든 유대인은 애굽에 있었고 출애굽에서는 유대인들이 노예가 되어 큰 민족으로 발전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에게 재앙을 내리게 하신 후 모세는 유대 민족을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으로 인도해 주시죠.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율법과 성막 예배에 대한 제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민수기에서는 시내산에서의 인구조사, 불신으로 광야에서의 방황, 요단 강가에서의 새로운 인구조사에 대해 쓰여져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유대민족을 인도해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을 정복하고 땅을 분배했습니다. 열두 명의 지도자들이 때때로 나타나서 사사들이 되어왔죠. 사무엘상에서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이 등장하고 사울이 첫 번째 왕이 되므로 신정국가에서 왕정국가로 바뀌게 됩니다. 사울의 생애의 많은 시간을 다윗을 쫓아다닌 데 허비했죠. 사무엘하에서는 다윗 왕에 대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왕기상에서는 솔로몬 왕에 대해 쓰여져 있고요. 열왕기상하에서는 분열과 쇠퇴, 이스라엘과 유다의 두 나라가 팔레스타인에서 멸망당하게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가 바벨론에서 칠십 년을 지낸 후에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유대 민족의 일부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세 번의 귀환에 대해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그 다음 역사적 기록은 이후 사백 년이 지난 침묵기라고 얘기했죠. 사백여 년의 시간이 지난 다음 신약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열두 시대에서 빠진 두 권의 율법서, 레위기와 신명기는 각각 두 시대에 걸쳐 있습니다. 레위기에는 시내산에서 받은 예배제도, 출애굽기 이십사 장부터 민수기 십 장까지에 대해서 더 자세히 쓰여져 있고요. 신명기에는 모압에서 새로운 세대를 위해 율법을 다시 돌이켜본 내용을 쓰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에서부터 신명기 삼십사 장까지입니다. 나머지 역사서인 룻기는 퇴폐적이던 사사시대에서의 몇 안 되는 신실한 사람들에 대해 쓰여져 있어요. 역대상은 사무엘상, 사무엘하 한 권에 해당하지만 역대하는 열왕기상 하 모두 해당됩니다. 에스라와 에스더를 합하면 총 열일곱 권의 역사서가 시대순으로 정돈되어 처음 사건부터 나중 사건까지 차례로 이어집니다. 시가서인 체험을 볼까요? 다섯 권으로 기록한 이 책은 모두가 네 권의 역사서에 해당이 됩니다. 욥기는 창세기 시대 중에 족장들의 시대에 해당되는 거고요. 욥기는 그 이후에 쓰여졌는지는 모르지만 욥기에 나오는 사건들은 아브라함의 시대에 이루어졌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학술적으로 시편은 구약의 열두 시대 전부에 해당됩니다. 왜냐하면 시편은 구약성경 역사의 전 세대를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모세가 한 편의 시를 썼어요. 구십 편에 있고요. 두 편은 바벨론 포로 생활의 이후에 써졌습니다. 백이십육 편, 백삼십칠 편입니다. 그렇지만 다윗이 시편의 반, 백오십 편 중 칠십삼 편을 썼기 때문에 시편을 사무엘상 하 모두에 해당한다고 보았어요. 사무엘상 하에 다윗의 일생이 쓰여졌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에서는 다윗이 사울왕을 떠나 쫓겨다녔지만 사무엘하에서는 이스라엘 전부를 지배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의 인생은 열왕기상 전반부에 쓰여져 있기 때문에 솔로몬이 쓴 세 권의 시가서 열왕기상에 위치하도록 했어요. 쓰여진 순서에 따라 아가, 잠언, 전도서의 순으로 위치를 정해져 있습니다. 부부의 영광을 노래한 아가는 솔로몬의 청년 시절에 쓰여진 것이고, 잠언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지혜로 다스리던 왕으로서 영광이 절정에 있던 때에 쓰여진 것이고, 전도서는 솔로몬이 늙어서 인생을 철학적으로 돌이켜보고 세상에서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가르쳐 주려고 쓴 것입니다. 이제 남은 거는 선지서들이 열두 시대 중 어디에 해당되는지에 관한 문제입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 이후에는 세 사람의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기억을 돕기 위해서 이들을 구약 성경의 마지막 세 권의 책 이름으로 기억하면 됩니다. 학개, 스가랴, 말라기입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 중에도 세 사람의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다니엘, 에스겔. 이 세 권의 책이 이때에 쓰여졌습니다. 나머지 열한 권의 책은 모두가 열왕기 상 중간부터 열왕기 하 끝까지에 해당되는 시기에 쓰여졌어요. 구약 성경을 연대순으로 앞 페이지에서와 같이 한눈에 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어떤 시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읽고 싶다면 도표의 열두 시대 중 그 시대의 모든 책들을 읽으십시오. 다시 말해서 창세기와 욥기는 아브라함의 시대에 대해 상호 보충적으로 주석할 수 있습니다. 만일에 구약 성경의 마지막 시대인 예루살렘 재건 시대에 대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읽으려면 어떤 책들을 보아야 할까요? 네, 느헤미야와 말라기입니다. 에스라에 대한 주석이 되는 세 권의 책은 무엇일까요? 에스더, 학개, 스가랴입니다. 성경 말씀에 대한 가장 좋은 주석은 더 많은 성경 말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성경 통독하기로 계획을 하신다면 성경을 연대순으로 읽음으로써 뜻있는 성경 읽기가 될 수 있습니다. 보여지는 도표에서 종쪽으로 배열되어 있는 책을 먼저 읽은 다음에 옆에 있는 책을 읽어나감으로써 성경을 시대순으로 볼 수 있고요. 아니면 먼저 제일 윗부분 열한 권의 책을 먼저 읽고 구약 성경의 큰 줄거리를 먼저 파악한 다음, 그 다음 보충되어 있는 밑에 있는 책들을 읽어나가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대한 간략한 개략을 파악하려면 열한 권의 역사서를 읽고 각 권과 각 장에 대해서 여러분의 말로 간략하게 요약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구약 성경의 열두 시대를 살펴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돌려보시고 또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창에다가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